이제는 구백 원도 비싸다. 추가금 없이 무조건 칠백 원, 대세는 칠백 원, 심플 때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팀 컬러가 진짜 맛있는 침투형 격수 발롱 에토를 가져왔습니다. 발롱 에토는 급여 이십칠에 양발로 출시했으며 빠른 속가와 not bad한 슈팅을 보여주고 선호 포지션에 윙어가 있지만 윙에 쓰기엔 아쉬운 크로스 스탯을 보유했으며 괜찮은 드볼민벨도 보유했지만 몸싸움이 아쉬운 공격수입니다. 파워슛 feinting으로 제치고 마샤 파워슛 깔끔하죠. 드래그백으로 탈압박 후 제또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퍼터를 쓰면 순식간에 일 대일 찬스를 만들 수 있어요. 전개할 땐 빈 공간을 잘 찾아가며 박스 안 마무리는 깔끔. 부드러운 드리블 체감. 천천히 중거리 각을 만들어 봅시다. 마샤. 까비오. 슛을 여러 번 차봤는데 이슛보단 감아차기가 맛있는 선수이며 슛 파워가 어쩔 땐 약하고 어쩔 땐 강한 그런 느낌을 준 선수입니다. 헤더 같은 경우엔 기대를 안 하는 게 좋지만 가끔 러닝 헤더는 따주니 각이 보이면 크로스를 올려주세요. 방향 전환 시 비틀거리는 장면이 조금 나왔고 풀백 상대론 몸싸움을 버텨줬습니다. 짧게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침투 각을 잘 보고 퍼터를 잘 쓰면 좋겠지만 몸싸움과 헤더가 안 되는 게 너무 아쉬웠고 양발을 장착했다고 이조가 넘던데 솔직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